김일성 대학과 김책공업대학 실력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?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김책공대가 훨씬 앞선다는 것이 제가 직접 김책공업대학 갔었던 사람으로서 전하게 됩니다. 제가 김책공업대학 가게 된 것은 1974년입니다. 평안남도 은산군 순천으로 합쳐졌다가 다시 은산으로 다시 분리되어 나왔는데 그 은산군 읍중학교가 3개가 있습니다. 북한에서 대학을 가려면은 대학에 직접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예비 시험을 칩니다. 지방 학교들에서, 그 현지 학교들에서. 그래서 거기서 1, 2등 쭉 갈라가지고 거기서는 중앙대학, 지방대학 이렇게 나눠요. 그래서 평양으로 가는 거는 다 지방 중앙대학이라고 합니다. 그 밖에 지역은 지방대학이라고 하는데 중앙대학일수록 좋은 대학이죠. 근데 그 중앙대학에서도 진짜 핵심적인 좋은 대학은 김일성 종합대학하고 김책공업대학, 외국어대학, 뭐 의학대학 뭐 이런 것들인데 특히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것이 김일성 종합대학하고 김책공업대학입니다. 저도 고등중학교 때 사실 김일성 종합대학을 지망을 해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읍중학교가 3개 있었는데 은산군 그 읍중학교에서 시험을 쭉 쳐서 1, 2등 쭉 가른 거죠. 등수를 매기는데 저하고 친구였던 문영철, 그 제일교포 출신이었는데 아버지는 교사였고요. 오사카에서 오신 분이고 그 친구가 1등을 했고 저하고 아주 딱 친구였습니다. 또 체육도 같이 했고 체육선수이기도 했고요. 그 친구는 레슬링 했고 나는 축구하고 씨름을 했고요. 근데 그 친구가 1등을 했고 제가 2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저는 노력파였습니다. 그냥 커피 써들면서 공부하는 추세 그런 형이었고, 그래서 2등이 됐고 그 1등인 문영철이는 김책공업대학 가겠다고 제일교포 출신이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김책공대 간다고 그랬으니까 1등이 김책공대 간다고 그랬으니까 2등은 당연히 김일성대학 가겠다는 제가 되는 거죠. 근데 대학생 모집과 그 은산군 인민위원회죠. 거기서 대학생 모집과가 있는데 발표하는 날 보니까 제가 빠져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부 김일성대학 뭐 다 간부 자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 저보다도 점수가 훨씬 못한 그 학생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되니까 참 저도 뭐 실망을 했지만 선생님들이 들고 일어났어요. 아니 어떻게 교육을 하겠습니까? 우리가 공부 잘하는 학생으로부터 중앙대학에서 이렇게 쭉 지방대학으로 이렇게 한다고 공표를 하고서는 학생들 교육시켰는데, 아니 이민복이 2등 했는데 그걸 쑥 빼놓고 다른 사람 들여내면 어떻게 되냐, 공부 못하는 간부 자녀를. 선생님들이 일단 반란 일어났고요. 또 아버지가 좀 공산대학 소속 졸업생이고 그런 면에서는 아주 또 날카로운 분이에요. 중앙당에 제소하겠다고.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게 되니까 그 군 학교 당국이나 군 당국에서 아 이거 괜히 문제가 되겠다 해가지고 김일성대학은 워낙 간부들 그 자녀가 100해서 못 뽑았는지 다 김책공업대학으로 저를 해서 저는 남 다 간다며 저는 추가로 갔어요. 물론 도착을 했죠. 그래서 사실은 김일성종합대학이 아닌 김책공업대학 간다 그래서 좀 실망은 했지만 그래도 그 양대 학교로 당시로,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는 진짜 양대 아주 북한에서는 최고 학교였죠. 그래서 김책공업대학 가서 갔는데 또 우리 친구 그 1등 했다는 친구 문용철이는 야금학부에 배치됐고요. 저는 반도체 공학부에 배치됐습니다. 자, 김책공업대학에서 핵심 학부는 두 개였습니다. 하나는 핵물리학부였고요. 하나는 반도체공학부였습니다. 여기 후에 전자공학부로 바뀌긴 했는데 저 있을 때는 반도체공학부였습니다. 가서 그 선배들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김일성대학하고 어떤 보이지 않는 그 라이벌 의식, 경쟁 의식이 있더라고요. 근데 생각외로 저는 사실 김일성대학 가려다가 김책공대 갔기 때문에 실망을 했는데 가보니까 은근히 그 긍지감이 있더라고요. 학생들 전체가 다 선배님들 얘기하는 게, 선배들이라는 게 다 저보다 10살 위였어요. 저는 그 군대 안 가고 체계적인 공부를 올라가고 가니까 한 60%, 70%가 다 제대군인들이더라고요. 저희 그때 뭐, 17살이었는데, 그분들은 다 25, 27, 다 군대 갔다 와가지고 10년씩. 그분들이 쭉 같이 생활하면서 얘기를 들어보면요. 김일성 종합대학보다 공부에서도 앞서고, 체육도 항상 이긴대요. 그래서 어느 정도로 김일성 대학에서 로비를 안 하면은 야, 수령님 전화 모셨는데 좀 져달라고 할 정도로, 그만큼 또 이 김책공업대학에는 그 라이벌 의식으로 김일성대학한테는 지면 안 된다, 뭐 우리가 일본한테 지면 안 된다, 그런 그 경쟁의식이 있더라고요. 근데 왜 실력이 이렇게 차이 나느냐? 영향력으로 보면 김일성 종합대학이 맞죠. 예. 이렇게 뭐 김일성 뭐 유일나라에서 김일성 이름 딴 대학이 확실히 이거는 뭐 서울에서 뭐 서울대학 저리 갈 정도로 권위가 있죠. 근데 그렇지만 실력은 왜 딸리냐? 전부 간부 자녀들, 그 로비에 막 그게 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제가 직접 경험했거든요. 제가 1, 2등 했는데 한 10등 바깥에 있는 그 10등이나 겨우 될 그런 간부 자녀를 갖다 그 김일성대학 보내니 그게 실력이 있을까요? 그게? 네, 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래도 김책공업대학은 그런대로 그 간부 로비가 좀 덜했어요. 물론 거기도 제가 같이 시험 치는데 그런 게도 중앙대학 온 것만 해도 어디냐. 네, 군에 겨우 번트가 3명 정도예요. 3명, 5명 정도. 김책공업대학도, 뭐 김일성대학도 그 정도고, 한 개 군에 그 정도 속에 그래도 제가 추천돼서 왔으니 얼마나 제가 이걸 꼭 붙어야 되겠다. 꽤 시험 치는데 진짜 바지에, 속바지에 오줌을 쌀 정도로 긴장해서 하는데 옆에 있는 평양에 있는 애인데 그건 간부자녀 같아요. 뭐 이따구도 대학이야. 뭐 치는 둥 마는 둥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세상에 이런 학생도 있나. 근데 물론 김책공업대학에도 그런 간부 자녀들 쓸어 들어와가지고 저 모양이니 김일성종합대학은 어떻겠나. 그래서 실력이 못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실력은 확실히 김책공업대학이 앞서는 거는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, 김책공업대학보다 또 실력 있는 수제대학, 소위 수제대학이라는 것을 북한에서 만든다는 소문이 쭉 돌았어요. 그래서 여기 대전과학단지를 상응해가지고 북한도 그때 서로 남북 간 경쟁을 하면서 여기 포항제철하니까 김책제철한 것처럼 여기 대전과학단지 만드니까 북한도 평안남도 도서지가 평성입니다. 평성을 과학도시화 하면서 거기에 리과대학이라고 그때 개설한다고 75년도에 그 다음에 제가 김책공대 간 다음에 말이 돌았고요. 확실히 그건 사실이었고요. 그 76년도에 그 학교가 설립돼 가지고 제 선배 하나가 거기 리과대학 가는 걸 내가 봤어요. 수제대학이라면은 지금은 이과대학, 그리고 아직도 김책공업대학은 중앙대학으로서의 가장 그 고급한 기술대학이죠.